릉같습니다. 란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Ragdoll Stack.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이 게임은 간단한 점프맵으로 보이는데 여기 높은 벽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시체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시체들의 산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 키를 누르면은 하나씩 시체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자, 시체의 산을 만들자. 제발 한 번 더. 꽥. 어, 꽥. <laughs> 이거 언제 만들어 올라가? 아, 뭐지? 어, 그래도 점점 올라가고 있... 오, 이 거대한 친구가 죽어주면 가능할 것 같은데? 자, 계속 올려 올려. 하이야. 한 번 더. 오, 제대로다 제대로다. 근데 여러분들 이 거대해지는 그 뭔가 있는 것 같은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샵. 아, 여기 size up이 있구나. 한번 사볼까요? Ten size up. 오, 엄청 커지는데? 이거면은 몇 번 죽고 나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하, 안되겠다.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오, 다음 장면으로 넘어갔네. 이거 밟아주면 문이 열리네요. 와, <laughs> 여기 뭐야. 아, 여기 뭐야. 어, 자, 또 만들자. 꽥. 왼쪽으로, 왼쪽 벽으로. 오, 그리고 커지니까 점프력도 높아져서 금방 올라갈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이쯤에서 한 번 더. 안돼, 굴러 떨어지지 말고 제발 직진 직진. 자, 예쁘게 죽어야 돼. 오, 딱 꼈어. 한 번 더. 이제 좀만 더, 좀만 더. 나를 밟고 올라가. 이쪽에서 한 번만 더. 오, 좋아 좋아. 딱 좋아. 지금 딱 좋아. 오, 아, 좀 모자라 좀 모자라. 한 번 더. 여러분들 이거 될 것 같아. 조금만 더. 오, 됐다 됐다. 밟아줘요. 나이사. 오, 이거 근데 뭐죠 이거? 이거 껴있는데? 위쪽 올라가서 죽어주면 되겠죠? 이거 끝까지 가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되게 궁금한데? 그러면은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는 오, 이 max size up이 있는데 max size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라? 어, 이게 오! 어이, 뭐야? <laughs> 여러분들, 어, 진짜 근데 깜짝 놀랐나봐. 자, 갑니다. Max size. 와, 한 번 죽을 때마다 한 다섯 명, 여섯 명 정도의 시체들이 쌓이는 것 같아요. 거대해지고 있어. 산이 두툼해지고 있습니다. 점점. 또 빨리빨리 죽어서 벽을 만들라고. 오, 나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안돼, 안돼, 한 마리 더. 이. 한 번 더. 이. 자, 이제 가보자. 안돼. 어, 이걸 못 간다고? 좋았어. 여기, 어, 이제는, 이제는 갈 수 있죠? 처음부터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야 돼. 왠지 이거 김밥 같은데? 단무지가 들어간 것 같아. 저 친구가 위에 올라가서 죽어주면은 김이야, 김. 내가 이제 단무지하고 쌀의 역할을 하는 거지. 이제 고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완벽하게 죽을 수 있을까? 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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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한 번 더. 왜 바깥쪽으로 쓰러지는 거야? <laughs> 어? 왜 바깥쪽 말고 이 안쪽으로 떨어지라고. 오, 갈 수 있을지도? 오, 갔다 갔다. Let's go let's go. 지금이 여기야. 자, 다시 한번. 꽥 꽥 꽥 꽥 꽥 뿌앵 보잉. 그리고 이제 저 혼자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그 친구 어디 갔지? 그 친구가 안 보여. 아, 여기에 파묻혀 있구나. 저의 시체의 산에 파묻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오, 오, 딱 좋아 딱 좋아. 점프했다가 이, 아, 살짝 살짝 조심히 구석에다가 살포시 살포시 내려놔야 돼. 여기다 내려놓으면은 오, 오케이. 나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이 뒤로 하면은 뒤로 넘어지거든요. 그래서 뒤를 바라보고 넘어지는 게 이득이네. 이쯤 있다가 이, 아, 이 산이 만들어지고 있긴 한데 이 경사가 너무 높다 보니까 다 쓰러져. 어, 지금이면 가능할지도? 아, 조금 모자란다. 지원군이 왔다. 지원군이 날 밟고 올라가. Let's go.
아, 이거 열어줘야 되나? 자, 너 먼저 먹고 나 먼저. 어! 어, 먼저 먹었는데 새로운 곳으로 와줬습니다. 오, 이거 뭐죠, 이거는? 오, 와. 자, 이거 한번 도전해볼까? 자, 여기서 죽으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이 키를 계속 누르면 될 것 같습니다. Auto reset go! 자, 키면은 알아서 죽는데요, 이제. <laughs> 여러분들. 근데 오토 리셋은 굳이 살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여기 뉴비 삼보소. 이 친구 지금 몇 시간 동안 이걸 한 거야. 자, 저도 지금 계속 죽고 있는데 이렇게 산이 높게 만들어지려면은 상자, 와! 오토 리셋 꺼. 이제 필요 없어. 안 태어나. 그리고 이제 어라이? 여러분들 안 태어납니다. 이제 버그 걸렸어. 아, 여기 올라오고 싶은데 제발. 아까 거기, 아, 꺼다 켰는데 단 곳으로 왔어요. 이거는 뭐지? 어, 근데 이거는 하늘에 좀 멈춰있는 기분인데요? 촘촘하지가 않아. 기필코 여기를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죽다 보면은 언젠간 올라가긴 할 건데 이거 혼자 힘으로는 한 세월 걸리겠다. 점프해서의 점프 자살, 점프 쓰러지기. <laughs> 오, 설마 이거 또 버그가? 아니, 여러분들 이거 죽으면서 밖으로 떨어지면은 안 나오는데? 그러면은 조금 다른 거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고 싶은데 버그 때문에 못 올라가고 앞으로 가려면은 네 번의 승리를 하래요. 아, 여기 딱 좋다, 딱 좋아. 그리고 샌드박스가 있는데 샌드박스 들어볼까? 룰루룰룰룰룰루. 오, 오, 나 올라가니까 멈춰. Ragdoll! Ragdoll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agdoll! 그 다음으로 이 오른쪽. <laughs> 와, 여기 보소. 여기 봐봐. <laughs> 징그러 징그러. 이쪽에서 올라간 다음에 자, ragdoll. <laughs> 몸집이 커야지고 내려가는 것도 힘들어. 그리고 이번엔 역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서 ragdoll 엔진. 와, 여기에는 거대한 사다리가 있는데요. 바로 올라가지고 한번 떨어지면 와, 아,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그냥 저 점프로 이동할 수 있는데? 오케이, 만들어 놓은 게 있구만. 한 번 더이, 두 번 더이, 한 번, 세 번 더이. 이거 친구들이랑 하면은 승이 무한이겠는데요? 마지막으로 어, 이쪽 이쪽 여기 가운데 낀 거 뭐야? 지금이니? 아, <laughs> 여기에 한 명이 존버하고 있으면은 무한으로 캘 수 있네. 자, 안되겠다. 여기 한번 가보자. 여기도 만만치가 않거든요. 이쪽 도전. 좋았어. 오, 잘하면 여러분들 가끔가다 버그가 있는데 점프를 계속 하다 보면 날아가요. 여기 왼쪽에 있는 친구 어떻게 이렇게 만든 거지? 저것도 기술인데? 저기 간 다음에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저렇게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자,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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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자, 랄랄랄랄라. 아니, 이거 어떻게 만든 거죠? 어, 그리고 아니, 이 친구 뭐야? <laughs> 여러분들 사다리를 만들었어. <laughs> 어, 사다리를 만들었는데? 오, 이거 캐릭터 맞지? 자, 캐릭터 맞습니다. 자, 이거 타고 올라갈 수 있어요. 와, 레전드. 와, <laughs> 이거 뭐야. 와, 대단하다, 기술. 자, 이것도 사다리로 만들었습니다. 오, 어마무시한데? 지금 여기 있나, 이 친구? 어, 이 친구 여기 지금 안 보이는데 사다리 만들고 좀 포기한 것 같습니다. 나도 한번 만들어볼까? 자, 왼쪽 벽에서 살포시 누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사람들 많아가지고 안 될 것 같아. 그냥 우리는 시체산을 만들자. 한 번 더이, 두 번 더이, 세 번 더이, 네 번 더이. 이 상태면은 금방 올라갈 것 같은데요? 역시 사람이 많으니까 금방 뚝딱이네. 아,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았어! 다 왔다, 다 왔다. 이쪽으로 가면은 어떤 보상을 얻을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그냥 보상이 승리만 주는 건 아니겠지? 지금, 어, 지금 딱 좋다. 어, 지금 못 간다고? 아, 오! 여러분들 잘 쓰러졌어요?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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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아직. 제발, 제발 한 번 더. 지금 갈 것 같은데? 아, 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지금 갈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아이, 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시체를 밟고 올라가야 올라갈 수 있는지. 자, 왼쪽으로 샀죠, 왼쪽으로. 오, 여러분들 저도 뭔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자, 이쪽에다가 아, 갑자기 안돼. 일자로 안 되는데요? 아까 봤던 그 사다리 친구는 어떻게 만들어 온 거지? 진짜 엄청난 고인물이 아닐까. 그런데 또 <laughs> 이 게임에 고인물이 필요할지도 의문이기도 하고. 자, 그러면은 저는 스페이스바 하고 이 키를 계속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쌓아지는 모습이죠? 제발 빨리 올라가자. 너희들도 빨리 쓰러져야 돼. 조금만 더 쌓으면 돼. 조금만 더. 오, 뭐야, 됐다 됐다 됐다. 아, 됐는데 죽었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laughs> 어? 내 시체밖에 안 보이는 건 기분 탓이니? 오, 왔다 왔다 왔다. 올라왔는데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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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떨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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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궈. 어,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안 떨궈져. 가다이. 나보다 내 시체가 먼저 와있군. 다시 예쁘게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왼쪽에 벽에 붙은 다음에 잘 떨어지면은 이렇게 뒤로 눕거든요. 이 기술을 사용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까? 근데 그렇게 쉽게 떨어지진 않아요 여러분들. 한 번 더. 오, 네 칸, 네 칸, 다섯 칸. 자, 여섯 칸, 여섯 칸 성공. 다시 한번 일곱 칸. 오, 일곱 칸, 여덟 칸. 오, 여덟 칸, 아홉 칸. 오, 딱 좋아, 딱 좋아. 자, 여기 여기 열 칸. 아, 열 칸 실패. 열 칸, 열 칸, 열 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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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고인물 됐어. 자, 여기 여기 <laughs> 열한 칸. 오, 최고의 효율. 아, 비켜 비켜. 무너진다 벽이. 다시 이쪽에서 한 번 더. 오, 여러분들 이거 최고의 효율로 올라갈 수 있겠는걸? 다시 한번 제발 뒤로. 그렇지. 한 번 더 뒤로 뒤로. 살짝 살짝. 어, 와우. 이제 한 두 번만 죽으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이. 살짝. 아, 한 번 더이. <laughs> 어, 이거 죽은 거야. 오, 아니 이거 뭐야. 최고의 효율로 올라왔습니다. 이거 가능한 거구나 이게. 문 열어주고요. 다시 한번 도전. 한 번 이런 식으로 샌드위치. 밑에를 잘 깔아야 되네. 한 번 더이, 두 번 더이. 아니 이렇게 끼면 안 되는데? 아, 여기 실패 실패. 오른쪽 오른쪽 만들어. 오른쪽. 한 번, 두 번, 세 번. 아, 이번에 잘 안 돼. 어, 잘 안 되는데 이번에? 제발. 아, 이미 밑에가 엉망진창이라서 더 이상 안 되는데 나도 왜 안 태어나 더 이상? 나 더 이상 안 태어나. 아니 이제 두 칸밖에 안 남았는데 왜 안 태어나는 거야? 제발 <laughs> 일어나! 일어나라고! 두 칸밖에 안 남았다고! 여러분들 조금 아쉬우니까 한 번 더 들어왔거든요. 그 벽 같은 거를 진짜 만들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잘 설치해야 돼. 잘 붙어서 이 앞으로 가면서 이를 하는 게 낫나? 앞으로 가면서 이. 아, 앞으로 가면서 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이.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는 상태 이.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이. 오, 좋아. 딱 좋아. 한 번 더 이. 한 번 더 이. 아니, 아, 네 번째 죽은 란이가 이상하게 누웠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살포시 살포시 누르면 될 것 같아. 살포, 살포시 살짝 쿵. 안 되네. 그렇다면 파워풀로 세게. 나이사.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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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줘야지. 이번에는 좀 집중해서, 자, 여기서 이 살짝 살짝. 오, 좋아. 딱 좋아. 지금 한 번 더 이. 오, 지금 좋다 좋다. 아야, 삐져나면 안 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laughs> 이게 이상해지고 있지?
<laughs> 이거 아닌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아, 왼쪽 실패. 오른쪽 가자. 한 번 더. 살짝 살짝. 아, 야, 뭐 이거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망했다고. 이러면 완전 망해버렸습니다. 이 가운데로 한번 도전. 가운데로. 아니 아니 왜 이 삼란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왜 이렇게 누워? 잘 누워야지 옆으로. 오, 어, 뭔가 기적이 일어날수록. 한 번 더. 이거 잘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잘만 하면은 최단 루트 가능. 살포시 파워풀하게. 어, 파워풀하게 파워풀하게 파워풀하게. 오, 딱 좋아. 섰어 섰어 섰어. 곧게 섰습니다. 여기서 점프하면은 오, 됐다. 오, 나이스! 진짜 마지막 한 번 도전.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오래 하진 않을게요. 마지막으로 진짜 한 번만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포시. 오, 지금 좋아요. 다리가 접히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살포시 파워풀. 아니, 어, 잠깐 잠깐 끝나지 않았어. 오, 좋아 좋아. 자, <laughs> 어, 뭔가 좀 기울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이러면 안 된다고. 아, 아무래도 좀 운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라 좀 실력도 필요한 것 같아요. 어쩔 때는 고정이 되고 어쩔 때는 흘러내리거든? 음, 이 반대로 누웠어야 되나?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어허, 나 뭔데 이 게임 이렇게 오래 하고 있냐. 그러면은 뭐 다 해본 것 같긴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면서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